거친 손길 같은 푸른 물결 날 이끌고 또 멀리 던져. 잠깐 숨 고를 틈도 없는 채 깊숙이 불안으로 물도 underwater 빠지지 않고 나 버티는 것. 이건 분명 혼자가 아닌 running, running, yeah.
바다에 탈을 쓰는 와 부드러운 얼굴로 날 자꾸 휘둘러 내 모든 걸 부수고 부서진 뒤 얻은 깨달음. We should be together, better.
계속 높이 친 파도 위를 넘어 발을 맞춰 달려가다 보면 수평선 저 너머가 보여.
Go beyond the wave 우리만의 pace. 거센 운명을 헤치고 서로를 닮아가는 flow. Go beyond the wave 새로워질 fate. 몰아친 파도 끝에 결국 닿을 자유로운 내일을 믿어.
Yeah, 쉽진 않겠지만 don't be afraid. 가라앉지 않아 이 조각된 갈수록 격해진 물살은 우리에게 주어진 chance. 닿을 수 없을 만큼 높이 오른 별이 수면에 비춰 날 감싸주니 힘들어도 지치지 않는 running, running, yeah.
부딪히고 다쳐도 믿고 있어 내 온몸을 적신 정신으로 몇 번이고 되뇌고 되뇌면 나가도 한 걸음. We should be together, better.
손을 맞대어 중심을 잡고서 해마저 타고 노는 surfer. 우린 절대 멈추지 않아.
Go beyond the wave 우리만의 pace. 거센 운명을 헤치고 서로를 닮아가는 flow. Go beyond the wave 새로워질 fate. 몰아친 파도 끝에 결국 닿을 자유로운 내일을 믿어. Like thunder, thunder, thunder. It's like thunder, thunder, thunder. 몰아친 파도 끝에 결국 닿을 자유로운 내일을 믿어.
긴 밤에도 can't stop it. 힘들수록 keep hopping. 보이지 않는 길이 우리를 이끄니
격렬하게 춤추는 wave 마저 Make me feel so good. 더 몰아쳐 내 모래 세워도 끝나지 않을 sailing. Go beyond the wave 우리만의 pace. 조금은 느리더라도 하나 된 마음으로 flow. Go beyond the wave 새로워질 fate. 길었던 방황 끝에 결국 이룰 우리다운 내일을 믿어. Like thunder, thunder, thunder. It's like thunder, thunder, thunder. 길었던 방황 끝에 결국 이룰 우리다운 내일을 믿어.
와,
와, 너무 멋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CIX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이넥스! 안녕하세요, CIX입니다.
네, 승훈 씨.
예?
컴백한 지 얼마 안 돼서 요새 정말 많이 바쁘시겠어요.
아, 그쵸. 요즘 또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우리 픽스 여러분들과 함께 해가지고 뭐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번 곡 Way의 컨셉은 아련 청량이라고 들었는데 어떤 의미인가요?
원래 이제 되게 청량한 곡인데 이제 뭔가 저희랑 픽스분들이랑 이렇게 거친 파도를 이렇게 운명적으로 맞닥뜨려서 이제 저희가 저희끼리 우렁차게 나아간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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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맞아요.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현석 씨, 아련 청량이란 이런 거다.
네.
말이 필요 없이 표정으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련청량. 아련청량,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신호 드릴게요.
보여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둘, 셋.
이야.
와우!
시원해.
아우, 차가워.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전 세계 팬분들이 이렇게 랜선으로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온라인 소통이 너무 익숙해졌죠.
네. 사실 또 이렇게 온라인 소통이 굉장히 익숙해져서 우리 팬분들의 함성 소리를 못 들은 지가 너무 오래돼서 하루빨리 이제 해외에 계신 팬분들과 우리 국내에 계신 팬분들도 하루빨리 만나러 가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맞아요.
네, 좋습니다. 그럼 저희 레드엔젤 콘서트가 오프라인으로 열리는 날에도 우리 CIX 여러분 함께 해주실 거죠?
아유, 당연하죠.
아유, 그럼요.
당연하죠.
아유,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laughs> 레드엔젤 월드 응원 시즌2 We All Are One 콘서트는 이번 공연을 통해서 도쿄 패럴림픽을 응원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에 출전한 패럴림픽 선수분들에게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저희가 방금 들려드린 WAVE라는 곡이 우리만의 속도로 거친 파도의 운명을 넘어가자는 뜻인데요. 항상 이제 노력을 하시고 자신의 한계를 넘으시는 선수분들께 저희 노래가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끝까지 패럴림픽 선수분들 응원드리고 저희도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세요.
파이팅!
파이팅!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은 어떤 곡으로 많은 분들에게 힘을 드려볼까요?
네, 일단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저희 CIX의 그 첫 데뷔곡이자 저희가 지금까지 제일 좋았다고 하는 곡인 만큼 굉장히 좋은 곡이니까 잘 들어주시면 합니다. MovieStar입니다, 바로.
네, 그러면 다음 무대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무대 준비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Let's go.
야, 호, 호.
I wanna play with you. You wanna play with me? 길을 잃었어. 나는 어디인지.
이 어둠뿐인 세상에 얼어붙은 시선만
시간조차 멈춘 모두 꿈인지 지금.
빛을 본 것 같아. 착각인 걸까? 숨을 죽여. Oh my, oh my. 마침 날 부른 걸 바로 이 순간 It's so beautiful. 나를 물들여.
She's a movie, movie star. 너의 모든 게 꿈 같아. 이 순간 She wants it, she wants it. She's a movie, movie star.
이곳의 주인공 나에게 너뿐이야. She knows it, she knows it.
Take me high, take me low. 끝이 없는 이 시간 속 I don't care, 포기 못해. 같이 뛰어 새롭게 더. 끝이 없는 미로처럼 잡히지가 않아 전부 갇혀버린 하루하루. Yeah, yeah.
환상 위를 걸어. 이건 꿈일까? 숨을 죽여. Oh my, oh my. 기다려왔는 걸 아주 오래 난 It's so beautiful. 내게 펼쳐져.
She's a movie, movie star. 너의 모든 게 꿈 같아. 이 순간 She wants it, she wants it. She's a movie, movie star.
이곳의 주인공 나에게 너뿐이야. She knows it, she knows it. 혼자 남아버린 밤 하늘 위로 꿈을 그려. 상상보다 멀리 더. She wants it, she wants it. 기다려 난 언젠가 나를 비출 그 순간에 세상 위를 벗어나. She knows it, she knows it.
내게 다가온 이 운명의 고리 다 정해져버린 듯해 우리 길이. Lights, camera, action. 짜여진 direction 이끌린 채 여기로 달려왔어. 끝이 없는 터널 속 내게 비친 한 줄기 마치 맘이 술래가 된 듯해 난 상처 속을 걸어.
경계를 넘어서 가보고 싶어. It's so beautiful. 다른 널 만나.
She's a movie, movie star. 너의 모든 게 꿈 같아. 이 순간 She wants it,
She wants it. She's a movie, movie star. 이곳의 주인공 나에게 너뿐이야. She knows it, she knows it. 혼자 남아버린 밤 하늘 위로 꿈을 그려 상상보다 멀리 더. She wants it, she wants it. 기다려 난 언젠가 나를 비출 그 순간을 세상 위를 벗어나. She knows it, she knows it.
You wanna play with me? I wanna play with you. You wanna play with me? I wanna play with you.
네.
이야.
이야, 또 이렇게 오랜만에 또 이렇게 팬분들께 저희 MovieStar 무대를 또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게 됐네요, 멤버들.
네.
네, 아, 너무 반갑네요. 좋아요.
여러분 지금 우리 마치 샤워하는 모습 같아요.
샤워하는 만큼 열심히 하는 거죠.
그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바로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네.
형, 제가 물어볼 게 있어요.
네.
딱 15초만 나네. <laughs> 오늘 머리가 상당히 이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완전 WAVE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아, 네.
그 다음 들려드린 곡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네, 그런 김에 다음 곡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저희의 다음 곡은 이제 저희 씨아이엑스 앨범 중에서 발라드가 처음으로 한 곡이었죠.
그죠?
네, 그럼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airwaytoHeaven. 후.
길 잃은 듯 멍해 낮은 어둠에 한참을 갇힌 채 낯선 목소리 문득 메아리처럼 번질 때 난 기적을 확신해. 널 떠올릴 때면 두 눈앞에 퍼진 빗물이 꿈꾸는 것처럼 지치지 않고 하늘 끝까지 계속 나아가게. 한 걸음 한 걸음 다 내게 이어지는 걸 느낄 수 있어. 이 모험 끝에 천국을 닮은 어딘가 그 모습만 그리며 갈게.
함께라는 그 이유만으로 우린 천국일 테니. 함께라는 그 이유만으로 항상 천국일 테니. 한계가 짙어져도 가장 밝게 빛나는 너를 찾아 힘겹게 닿은 만큼 오랜 시간 함께.
영원처럼 놓여진 stairway 그 끝에 서 있는 the starry 이미 정해둔 운명인 듯 이 멈출 수가 없는 journey 널 찾을 수 있게 계속 빛나줘. 마지막 계단 위에 있어줘. 너와 나의 face 마침내 겹칠 때 결국 우리 하나가 되기를.
쉽지 않은 여행 발걸음마저 날 방해하곤 해. 원하죠 강물이 결국 바다와 하나가 되듯 우리도 그럴 거야. 아무리 긴 밤도 새벽별이 밀어내듯이 그 어떤 어둠도 덮을 수 없는 내 안의 용기 나를 강해지게 한 걸음 한 걸음 너도 내게 향하는 걸 느낄 수 있어. 이 모험 끝에 환하게 웃는 너와 나 그게 천국이니까. 함께라는 그 이유만으로 우린 천국일 테니. 함께라는 그 이유만으로 항상 천국일 테니. 한계가 짙어져도 가장 밝게 빛나는 너를 찾아 힘겹게 닿은 만큼 영원토록 함께. 함께라는 그 이유만으로 분명 천국일 테니.
Wow, wow. 네. 여기가 사실 지금 우리 팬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지는 않지만 열기가 굉장히 핫해서 저희의 땀이 지금 네, 굉장히 핫합니다.
맞아요. 핫해, 핫해.
멘트 좋아요.
다 팬분들이 만들어주신 열기죠. 네.
그렇죠.
맞아요. 와.
뒤에 그리고 많은 우리 K-pop 팬 여러분들이 와주셨어요.
뒤에.
오, 그래요.
예.
안녕.
안녕.
거긴 덥진 않죠?
거기 에어컨 빵빵하죠?
네. 가고 싶어요.
좋아요. 우리 팬 여러분들도 이렇게 안방 1열에서 저희 앞으로 남은 무대와 또 다른 아티스트 분들의 무대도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또 진영이가 그렇죠.
마지막 곡이 남아있죠.
다음 곡 한번 소개해 주세요.
마지막 노래는 이제 이 처진 분위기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아주 상큼한 곡을 준비했습니다.
맞아요.
거.
네.
뭐냐면 저희의 이제 최대치의 귀여움을 끌어올리는
네, 야.
시네마입니다.
Cinema, 그렇죠. 네, 그러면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고 Cinema 무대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CIX였습니다. 둘, 셋!
이넥스 감사합니다. Let's go.
가자.
Go. So cute.
뒤로 오세요, 뒤로 오세요.
Clear. Let me know when cameras are set. Set. Here we go. Ready and action.
시작되는 계절 기다림의 끝에 내게 결정적 순간이 네가 다가와. 나의 크레딧 속에 나란히 새긴 name 아마 괜찮은 도입부가 될 것 같은데 When I see you I 두 손을 뻗으면 될 것 같은데 그 아래에 네 모습 찬란한 days 저 끝없이 펼쳐진 view 파노라마 같은 지금 청량한 하늘과 바람과 너와 나 가끔은 불안하고 또 때로는 흔들려도 그조차 한편의 영화가 될 거야. Cinema, cinema, cinema. 설레어 벅차고 눈부셔 여기 너와 나. Cinema, cinema, cinema. 우리의 순간은 아마 영원히 될 거야. 정신 영화관에 다 기록된 챕터 슬픈데도 늘 반짝여 반짝여. 때론 갈린 길 위에 헤맸던 날도 나 쉽게 만드는 에피소드 뭐 별거
아닌 걸. 가끔 빈칸인 내일이 두려워질 땐 네 곁에 발 맞추는 날 기억해. 때론 서둘러서 더 늘 on take. 난 그래도 믿어 우리라는 frame. Cinema, cinema, cinema. 설레어 벅차고 눈부셔 여기 너와 나. Cinema, cinema, cinema. 우리의 순간은 아마 영원히 될 거야. 우리 잊지 못할 찰나, 내일이라는 스크린 위에 후회는 남기지 말자. 찾아가길 우리 dream. 하루 끝에 마주친 세계에서 저녁하네. 가만히 두 눈을 맞추는 너와 나. 말 없이 전해진 기분 다 이루어질 듯한 지금 모두 다 한 편의 영화가 될 거야. Cinema, cinema, cinema. 설레어 벅차고 눈부셔 여기 너와 나. Cinema, cinema, cinema. 우리의 순간은 아마 영원히 될 거야. Like a cinema, like a cinema.
바이바이.
네, 앞으로가 더